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25일 화요일입니다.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115일차 되었고요. 타이탄의 도구들, 오늘 읽은 단락은 무엇을 하든 진짜 모습으로 하라입니다. 요약하고 느낀 점 이야기해 볼게요. 글렌 벡은 30대에 알코올 중독으로 바닥을 친 후 다시 삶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2014년에는 9천만 달러의 수입을 기록하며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100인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가 인생에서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순전히 실수를 통해 얻은 것이었는데요. 글렌은 회상합니다. 진실한 모습을 보이면 누군가는 반드시 받아준다는 것을 알고 나자 인생이 또 한 번 바뀌었다. 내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조언은 당신의 진짜 모습으로 실패하거나 성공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라. 글렌은 진정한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려면 타협하지 않는 원칙을 가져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서 가장 소중하고 값진 것은 무엇일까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 그걸 가진 사람이 성공한다고 합니다. 글렌에 따르면 그것은 곧 자신만의 원칙입니다. 일관적인 타협하지 않는 불굴의 원칙이 있는 사람은 실패하지 않는다. 실패도 오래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자격이 충분하다고 이야기하고요. 실패할 자격도, 그것에서 벗어날 자격도, 더 큰 성공과 행복을 얻을 자격도 있다고 합니다. 하루하루를 옥죄는 가면을 벗고 자신의 진짜 모습으로 살아가는 길을 발견한 글렌은 토머스 제퍼슨의 명언을 평생의 가르침으로 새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의 존재까지도 대담하게 질문하라. 만일 신이 정말로 있다면 맹목적인 두려움보다는 이성의 경의를 표하는 인간을 더 받아들일 것이다. 이렇게 이 단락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느낀 점 적어봤는데요. 글렌의 최고의 조언, 당신의 진짜 모습으로 실패하거나 성공하는 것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나의 진짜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끌려가는 삶에서 내가 이끄는 삶으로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성공을 향해 매일 달려나가고 있지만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삶은 모두 잊어버리고 진정한 내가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감기로 인해 달리기를 못하다가 퇴근 후 달리기를 하였습니다. 할까 말까 망설이다 운동화 신고 나니 어느새 달리고 있었습니다. 5km를 목표로 달렸지만 오른쪽 무릎 통증이 올라와 4km에서 멈췄습니다.
일주일의 휴식 시간이 있었기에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달려봤기에 저의 몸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칭을 10분 동안 하면서 다리 근육을 풀어주었습니다. 다음 달 초에 있을 마라톤 하프 코스에 두 번째 도전을 하기에 무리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실패는 완주를 위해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몸이 축 처져 있었는데 달리기를 하고 나니 기운이 다시 샘솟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한 후 책을 읽고 생각하면서 글쓰기에 집중했더니 훨씬 더 잘 됩니다. 이럴 때면 몸과 정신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해보지 않으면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기 위해 계속 도전하면서 실패해 나가봅니다. 이렇게 글쓰기를 해봤고요. 여러분도 혹시 오늘 글렌이 던진 메시지, 당신의 진짜 모습으로 실패하거나 성공하는 것, 이러한 부분 한번 고민해 보시고 도전하는 모습, 그리고 도전을 하면서 실패도 하면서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교훈을 얻고 또다시 성공의 목표를 이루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